태블릿을 살지 노트북을 살지 망설이고 계신가요? 2025년 출시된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으로 사세요. 오늘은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을 줘봤자 얼마나 해주겠냐고 의심하며 나가는 순간 무려 18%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56만 6천원인데 현재 41만 8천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분들은 즉시 할인 15,000원과 쿠폰 할인 5만원까지 받으셔서 단돈 208만 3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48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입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는 이유는 빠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시 가장 중요한 것은 CPU 성능을 확인해야 합니다. 노트북의 성능은 CPU와 메모리 램 속도 저장장치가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CPU는 인텔코어 i7 프로세서 이상이 우수하고 메모리는 16GB 이상을 추천합니다. 램 속도는 DDR4나 DDR5가 최신 램 기술입니다. 저장장치는 NVMe가 SSD의 인터페이스 중 하나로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무게입니다. 트윈어 노트북의 최대 장점은 넓은 화면 대비 휴 휴대성입니다. 때문에 휴대성을 위해 무게를 최우선으로 확인해봐야 합니다. 휴대성을 위해서는 1.7kg이 넘지 않는 무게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미리한 페어시로 측정되며 용량이 클수록 사용시간이 길어집니다. 특히 배터리 수명이 중요하다면 루나레이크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루나레이크는 24년 9월 인텔이 설계한 코어 울트라 시리즈 코드명인데 초저 전력 설계가 특징입니다. 단순히 배터리 시간만 늘리는 것이 아닌 성능을 올리면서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때문에 루나레이크를 탑재한 노트북들은 대부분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텔 코어 i7 프로세서가 탑재되었고 32GB 램과 1TB SSD를 지원해 멀티태스킹이 원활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프로와 포토샵 사용할 때 작업속도를 단축시키는데 파일 로딩 속도가 영향을 미치는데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SSD 속도가 빠른 덕분에 부팅시간이 짧 고 파일로딩 속도가 빨라 작업 흐름이 끊기지 않습니다. 360도 힌지와 터치 디스플레이 때문에 갤럭시5 프로 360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텐데요. 힌지의 견고한 설계로 빈번한 회전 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부드러운 전환을 제공합니다. s펜의 필기감이 자연스럽고 정확 해서 드로잉 작업하기 좋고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다는 후기 가 많습니다. 고해상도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색감이 선명하고 명암비 가 뛰어나 디자인 작업물에도 색상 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작업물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15.6인치 대화면을 탑재했음에도 무게 1.69kg로 가벼워서 미팅에서나 수업 중에도 사용하기 좋고 휴대성 이 뛰어납니다. 루나레이크를 탑재해 극강의 효율 로 최대 25시간 사용 가능하여 충전 걱정을 덜어낼 수 있고 초고속 충전 기능이 지원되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외부에서 사용하기에 더욱 편리합니다. 이 밖에도 업그레이드된 트위터 와 우퍼로 구성된 쿼드 스피커 시스템 을 적용하여 기존 노트북과 비교 할수 없는 고품질의 사운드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음부터 고음까지 고르게 재생되고 스마트 템프가 적용되어 파워풀한 음질을 들을 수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오디오 기술을 추가하여 공간감이 극대화되어 영화, 게임, 음악에 최적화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삼성 기기를 사용한다면 활용도가 더 다양해지는데 기기간 파일 전송이 매우 간편하고 스마트폰을 보조 모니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AI 셀렉트로 화면의 텍스트나 이미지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고 실시간 번역 기능으로 외국 자료의 취합이 용이합니다. 이상으로 트윈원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따끈따끈한. 신제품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